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전수 대표입니다. 이 친구는요, 누구냐면은 우리 카페 회원이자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예요. 그 김성태 씨라고. 예, 동태 아닙니다.
가수고.
예, 성태입니다. 이 친구가 오늘 왜 왔냐면은, 너 왜 왔어?
기부하려고요.
이 친구가 그 황미옥 씨의, 이 친구 해병대 나왔거든요. 근데 해병대 아마 그 전역할 때 반지 주지. 예. 순금이야? 예. 순금 반지, 순금 주나?
네.
18K 아니야?
아, 모르겠어요. 확인 안 해봤어요.
우리는 18K로 받았는데, 우리 해군 반지. 저는 물론 해군 부사관 출신이고, 이 친구는 그 굉장히 편한 군생활 했어요. 해병대 군생활 했기 때문에 해병대 정신으로 오늘 기부하러 왔습니다. 예. 따라오시죠. 가시죠. <laughs>
예, 아버님.
야, 순금도 진짜?
몰라, 그거 기분 되죠.
순금 아니야. 18금이야.
그런가? 이거 봐봐. 아, 내 차네?
너 비엠바잖아.
아,
어우, 묵직하다, 야.
제 차인데요?
아유, 손대지 마. 비싼 차야.
묵사, 묵사, 묵사.
못 사, 못 사. 좀.
아, 저 제 차인데?
이번 주 로또가 되면은 모르겠다. 아니 근데 그 저기 뭐야, 이 금방 쥐 그 사장님 있잖아. 어? 성태야.
네.
이 금방 사장님이 혹시 나 사기꾼을 보는 거 아니야? 어? 저 사람 왜 금팔로 오지 막 이거.
아니, 근데 너무 더운데 가기 전에 마음의 진정을 해야 되니까 커피 한 잔, 협찬 좀 해주세요.
카드 갖고 왔어? 나 카드 없는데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있어, 있어, 카드.
네, 가요.
커피 콜라.
아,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시고 해야 되니까.
아, 팔라니까 이제 떨리는 거야?
긴장해서 떨리는 게 아니지?
아, 긴장했어요. 소중한 거니까 긴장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예. 아, 근데 해병대에서 맞춰준 반지 팔아도 돼?
아, 그거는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커피부터 한 잔 하고.
어.
마음속에 해병대 정신만 있으면 되지.
어디 가는 거예요, 근데? 네.
금방.
아, 금방?
응. 네 반지 팔러. 아니 근데 저기 자유로 독수리는 기부 안 한대?
원래 그 형은 그런 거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 캠핑만 할 줄 알지 뭐 기부를 전혀 안 하네. 어? 자유로 독수리?
왜 또 디스하고 그래?
여기요? 아, 잠깐 타임!
아니야.
타임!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뭐라고?
일단 일로 와보세요.
어떻게 언제 거야 이거?
어떻게 컨셉이 아니고 솔직히 제가 있잖아요.
응.
더 특별한 걸 갖고 왔어요.
뭐?
가시죠.
어디로 가?
자기 사무실로. 이거는 제가 솔직히 혼자 이거는 대표님이랑 뭐 팀장님한테 말 안 한 저만의 살짝 그거였어요. 깜짝.
진짜?
예.
몰래카메라 이거?
예. 형님들이 저 놀렸잖아요 그때.
반지 어딨어?
아, 빨리 오세요 일단.
반지. <laughs>
저는 오늘 반지보다 더 소중한 걸 갖고 왔습니다.
뭐?
뭔데?
너 혹시 두방에 너 돌반지 갖고 온 거 아니야? 너 뒤에서 혼나는 거 아니야?
일단 가보시면 알잖아요. 이건 진짜 주작 이런 게 아니에요.
뭔데 그러면? 나 진짜 몰라.
홈플러스는 커피 마시러.
아, 누가 두앤고 아니랄까봐 씨. 이거 진짜. 아, 이거 재미없을 것 같아.
와.
다시 사무실로.
아니, 똥개물 시킨 거야?
네, 커피 마시러 갔다 온 거죠.
어? 아, 힘들어.
제가 오늘 기부할 걸 들고 왔어요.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뭔데? 수박이야?
네.
수박?
네.
이거 뭐야?
나눔 기부. 아, 제가 할 거예요. 보지 마세요.
우리 김성태 씨가 기부를 위해서 금반지를 판다고 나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들어보세요.
차박할 때. 맞잖아. 어.
맨날 이거 대표님이 이게 MC를 보면서 혼자 하다가 제가 회원이거든요. 거기에 또 이제 저도 하나의 차를 팔고 샀던 손님으로서, 그리고 임카닷컴의 구독자로서 제가 오늘 직접 이렇게 왔습니다. 저도 기부를 하러. 이게 기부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저도 영상이랑 막 이렇게 많이 봤는데 그냥 이렇게 인터넷 통해서 그냥 송금해드려도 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때 이제 대표님한테 말씀드린 게 반지를 이제 특별한 반지를 팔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게 사실 반려당했어요.
무슨 말이야? 누구한테?
내 와이프한테. 왜 그러냐?
어.
그러니까 여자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걸 왜 도와주냐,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리고 이거 벌써 혜성이 이름으로 해줬어요. 또 그거를. 그러니까 아들 그쪽으로 이제 줬어요. 그래서
아, 미국 씨한테 혜성이 이름으로?
아니요.
그러면.
그
아, 자꾸 이렇게 왜 끼어드세요? 여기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니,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아, 그게 아니고 혜성이가 그러니까 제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나중에 해병대를 가기 위해서 이거를 물려주자.
응.
근데 대신 오빠가 소중히 하는 거를 기부를 해라. 그래서 제가 다른 걸 갖고 왔어요.
어떤 건데?
그래서 솔직히 금 이거 하기로 했으니까 금 팔러 가는 건 솔직히 이게 두 분도 모르는 어떻게 보면 저 혼자만의 주작이었어요. 막 주작 주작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그건 제가 주작을 했습니다.
땀나.
혼자서. 그래서 제가 이제 갖고 온 게 뭐냐면,
어... 뭐 한 보따리 싸왔던데?
아, 현보딸이 아니고,
나는 수박인 줄 알았어.
어?
좀 들어보세요. 이거 뭐 느낌
어우, 봐봐.
오!
어때요?
아니! 진짜.
무거워?
뭐, 이게 뭐야, 근데?
오.
저금통 맞습니다. 근데 이 저금통의 의미가 뭐냐면, 이게 제가 글씨도 이게 써놨는데,
아.
어.
그러니까 아우, 진짜 무거워 이거. 왜냐면 제가 집에서 재보니까 13kg입니다 지금.
13kg. 아니, 근데 진짜로, 이게 진짜 주작이 아니라, 이거 좀 찍어봐.
네.
이게 좀 힘이 이게 들어가. 지금 이게, 와, 아, 이게 체중계 없지?
네, 13kg예요.
이게 10원짜리야?
아니 들어보세요.
<laughs>
이거를 뭐냐면 이제 저희 아들이 이제 태어나기 전부터 제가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이걸로 뭘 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
아, 두방이 아들한테 뭘 해주고 싶어서.
모은 겁니다. 예, 그냥 그런 거 아껴가니까 뭐 집에 월급 받아서 뭘 해줄 수는 있는데 그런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뭘 해주고 싶어서 모았던 돈이에요.
아, 음, 음,
그래서 보시면은 그냥 어우,
예, 아, 아이고,
와, 저금통 여기다가 써놨어요 그냥.
야,
아, 아빠의 이 뭐야? 할추 데비스.
아, 할리 데이비슨인데 이거 그냥,
아, 할리 데비슨 바이크를 위하여 했는데 나중에는 김두방 접근금지, 엄마도 탐내지 마. 아, 이건 너 할리 데비슨 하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냥 그렇게 써놓은 거지. 원래는 아들을 위해서 제가 모은 겁니다 이게.
아,
이거를?
예. 솔직히 제가 이거
아니, 감동 없어. 아니, 이거 내가 봐도 감동 없어. 이건 분명히 아빠의 할리 데비스.
재밌게 제가 그냥 이게 하려고 한 거지. 근데 이거를,
아니, 이 친구가 오토바이를 탄다는 거를 바이크 탄다는 걸 반대했거든요.
아, 그건 아닙니다. 이걸로 어떻게 할리 데이비슨을 삽니까?
이거 내 거야, 커피. 저기 내 거 있잖아요.
<laughs>
예.
아, 진짜로. 아, 그래서 제가 이 저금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른 분들 하시는 것처럼 뭐 10만 원, 20만 원 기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어떻게 보면 똑같은 뭐 기부니까 돈이니까. 근데 제가 이게 저금통을 갖고 온 이유는 이제 저도 이제 조금 조금씩 모으다 보니까 이게 지금 얼마인지는 몰라요.
그렇지.
그냥 집에서 딱 무게만 재보니까 13kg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이만큼이 됐고, 그러니까 구독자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걸 영상을 보셨는데 와, 되게 좀 불쌍하다, 짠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잖아요. 솔직히 뭐 어떻게 제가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를 저도 이게 전달을 해야 되나, 제가 제 생각을.
음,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아마 임 대표님이나 아니면 그분 홍미옥 씨를 통해 가지고 이제 기부를 할 텐데 다 똑같은 의미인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조금씩 기부하다 보면 큰 돈이 될 텐데, 저도 이제 그런 의미에서 진짜 어차피 이제 저야 뭐 다시 이제 또 모으면 되니까.
음,
근데 이거는 좀 이제 저희 가족들이고 이제 저도 이제 그동안 이제 아들을 위해서 모은 돈인데 이거를 해줌으로써 기부를 하면서 좀 저도 기분이 좋고, 그리고 또 나중에 저도 이제 아들이 이거 알면은 그나마 좀 이렇게 좋은 데 썼다 이러면은 크게 예, 기분이 좋을까봐
음, 그치.
아, 이거는 영원히 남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이 저금통을 갖고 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아, 너무 고맙다. 역시 해병대는 틀려요.
음, <laughs>
역시 저는 뭐 해군 부사관이지만 우리 친구는 해병대 빡시게 갔다 왔거든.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저도 이게 지금 얼마인지 모르니까 솔직히 같이 까야 돼요.
한번 쉬어보자. 같이 한번 쉬어보자.
예.
자, 그러면은 팀장님, 아니 직원
아니, 까자는 거야, 이거? <laughs>
까야죠.
나와봐. 야, 일로 와봐. 이들이 일로 와봐. 아니, 이들이 보는 앞에서 일단 뭐 깔아야 될 것 같아.
에, 깔아야지.
깔아야 될 것 같아.
아, 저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
가만히 있어봐.
예.
가만히 있어봐.
왜냐면 그게 반지를 아까 그 팔고 뭐하고 그거보다 이게 더 솔직히 어떻게 보면 돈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들어보니까.
신문지 갖고 와봐. 여기서 이제 뭐 이거는 우리 지금 뭐 우리 카페 회원이지만 저랑은 이제 우리가 한지 한 1년 반 됐나?
예.
1년 반 정도 이 친구를 알게 됐는데 한 2년 됐나 그러면?
1년만 더 되는데 형님? 더 됐는데요. 제가 엑스포 살 때.
맞네. 그 저기 뭐 이 친구 결혼식도 갔다 왔어요 제가.
네. 제가 결혼식이 이제 2년 됐는데.
예. 아 맞네. 2년 좀 넘었네 그러면. 아 근데 별로 안 친해서요. 솔직히 별로 안 친해.
네, 저도 안 친한데 이제 혼자 이렇게 불쌍하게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 안 친해도 사람이 이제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냥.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그렇지.
아 근데 구독자님이 전화가 왔어. 뭐가 전화 왔냐면은 이 대표님 금목걸이를 맞춰주고 싶다는 거야. 그럼 다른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그냥 합심을 해서 임 대표님 목걸이를 만들어주겠다 하는 거야. 내가 딱 한마디 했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정말 괜찮아요. 근데 그분 보실 거야 아마. 저 목걸이 있어요. <laughs> 더 예쁜 목걸이 있으니까 마음만 받을게요. 정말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 두방이 아빠 우리 성태 씨 오셔가지고 이걸 하는데 뭐 한참 내 동생이지만 뭐 기특하다? 너무 고맙다? 이게 제 진짜 마음이고요. 이 돈을 라이브로 한번 저희가 한번 오픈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대리가 촬영을 하고 우리 김팀까지 해서 라이브로 한번 해보자. 줘봐.
제가 이걸 뭐 진짜 별로 없는 걸 갖고 왔는지 의심할 수 있으니까
아니, 돈을 까보면 알 것 같아.
오.
엄청 무겁다니까?
오, 무겁다. 진짜 무겁다.
진짜.
진짜 무거워, 진짜 무거워.
자, 그러면 당신 거니까 당신 까야지 뭐.
칼 주세요.
그치?
칼을 있어야 된다고?
그럼 이거
가위로 까야 되지 않나?
아, 칼은 있어.
어떻게 까요, 이거?
근데 꼭 칼로 잘라야 되는 거야?
그럼 뭘로 잘라요?
이거 빠지면 안 빠져?
아니야, 아니야. 너 돼지코 빠진 걸로 알았는데?
이거 빠질 것 같아. 이거 아깝잖아.
아니야.
빼본 적이 없어요.
빠져. 아, 아니.
안 빠지네.
아니다, 아니다.
이거. 그러면은 저기 응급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자, 메스.
자, 메스.
이거는 제 소설 벗어나서 이제 대표님한테 간 거니까 대표님이 이제 잘라주십시오.
아, 그럼 제가 오늘 외과의사 되는 건가요?
네. 왜냐면 저는 이제 기부를 했기 때문에.
배를 갈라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우리 미옥 씨도 이 영상 볼 거예요. 미옥 씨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우리 임카닷컴 회원들 덕분에 5월 14일 날 병원에 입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5월 15일 날 수술 날짜가 잡혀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통화를 했거든요. 네, 뭐 절대 포기하는 거 없다. 열심히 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청와대 청원을 우리가 넣었잖아요. 그걸 보고 KBS 뭐지 그 아침 무슨 아침? 새 아침 뭐 아침이 좋다라는 프로에 그 작가님이 연락이 오셨어요.
아니, 아침이 좋다. 아침이 좋다.
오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취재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아마 다음 주 정도 5월 8일 날 연락 주셔가지고 아마 취재를 할 것 같다.
허위 딜러들은 100만원, 200만원, 50만원, 뭐 1000만원, 2000만원을 벌려고 넘들한테 사기를 치고 고통을 주지만 이 친구나 다른 많은 구독자님들은 정말 다 힘든데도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거 다시금 인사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임 대표가 아닌 외과 의사가 돼가지고 우리 두방이 아빠가 몇 년간 모은, 두방이를 위해서 몇 년간 모은 이 돼지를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잘 잡아.
<laughs> 어우,
이게 다치면 안 되니까.
다시 봐.
좀 느낌이 이상하네요.
예. 아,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수술 도구에서 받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제가 지금 손에 땀이 나가지고, 아유, 많이, 예, 아유, 예, 아유.
아니야. 동의. 자, 나와. 자, 손 닦아.
저희 집 장롱에서 오래 크던 돼지라서.
자, 이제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픈할게요. 저 진짜 이거는 주작이 아니라 몰랐어요. 이 친구랑 그때 차박 갔을 때 그 반지를, 그 해병대 반지를 판다고 해서 내가 목걸이 팔았다고 하니까 자기가 뭐 해병대 반지 팔겠다는 거야.
그치.
내가 약속 지키, 약속 지키 하고 해줬거든요, 아침에. 근데 뭐 정말 감동이에요, 저는. 영상은 제가 웃기게 찍고 있지만 지금 너무 감동이에요.
뭐 뜨거운 건 모르고 그치.
제가 이게 이런 좀 기부 영상은 좀 어떻게 보면 감동적으로 찍어야 되는 건 맞는데, 그래도 너무 또 이렇게 불쌍불쌍하게 하면은 또,
예.
그치.
예, 황미옥 씨도 받는 분도 너무, 아, 내가 너무
아.
오케이.
불쌍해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서 좀 약간은 아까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이걸 뭐 저는 고급 단어 몰라요. 이걸 째는 순간에 우리 황미호 씨가 모든 병이 다 나았으면 좋겠어, 진짜로. 자, 한번 제가 하겠습니다.
네.
조심해야겠어. 어우, 이거 굉장히 두꺼운데.
그래서 두 손으로 해, 두 손으로.
나와봐. 와, 그래서 봐. 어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 수술은 전문의한테 받아야 되네.
야.
어, 뿌렸어. 오, 나봐.
오, 이거 맞아?
네.
오.
나봐.
여기 1,000원짜리도 있어.
5천짜리가 더 있는데?
5,000원짜리 기부할 거지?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 세야 돼.
와.
이거를 쉬어봐야 되니까 잠깐만.
허허허.
그렇지. 이거는 500원짜리, 그리고 10원짜리, 5천원짜리 나눠야 돼.
자, 일단은 분리를 해볼게. 잠깐만, 1,000원짜리, 5천원짜리는 빼봐. 내가 봤을 때 20만 원이 넘는 것 같아. 이 양반이야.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이거 어디서 숨기려고 그래.
간다.
<laughs>
진짜 제가 그동안 진짜 100원짜리 있는 거 다 주머니에 있는 거 다 털어서 넣은 겁니다. 우리나라의 이제 기부 문화가 되게 좋지가 않아요, 보면.
그치.
왜냐면은 다 기업적으로 이제 그거를 기부를 하면 다 그 사람들이 어디다 쓰는지 아니야, 다 딴 데다 쓰고 자기들이 횡령한다 이런 말도 많잖아요.
맞지.
그래서 제가 이제 헌혈도 많이 하면서 그런 걸 이제 저도 이제 블로그를 하다 보니까 거기다 이제 헌혈했어요, 뭐 했어, 그래 헌혈해가지고 뭐 상도 받았어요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좋은 댓글보다는 안 좋은 댓글들이 더 많아요.
아, 그래?
네, 다 막 그 피 해가지고 다 누가 가지고 하는지 아니야. 그 왜 남 좋은 일을 시키냐.
아, 그런 식으로 댓글.
네, 그래서
자기는 못하면서 그런 걸로 쓰는 애들이 있어.
네, 좀 그래서 저도 기분은 안 좋은데 근데 이걸 도와줌으로써 어떻게 보면 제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냥 저 자신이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하는 건데 이렇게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너무 이제 기부한다고 그래가지고 솔직히 기부가 쉬운 건 아닌데 왜냐면은 내 주머니에서 돈 나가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조금은 이렇게 저보다 조금 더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은 그래도 도와주시는 게 그래도 그래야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나라가 그래야지 아직까지 살만한 나라구나 이렇게 느끼지 않을까 해서 그냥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니 나는 근데 요번에 그 미옥 씨 그 영상 찍고 우리가 이제 기부함으로 해서 보니까는 정말 나는 세상에 살만하다? 솔직히 구독자가 3천 뭐 한 300명밖에 안 돼가지고 과연 몇 명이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 일을 동참해줄까 했는데 진짜로 많은 분들이 지금 도와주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옥 씨가 굉장히 감사해 하고 있다는 거 정말로. 예, 그리고 아마도 5월 15일 날 수술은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예, 정말 잘 될 것 같고 이런 친구들 또 우리 팀장님 또 찍고 있는 이대리 함께 해준 우리 구독자님 또 우리 임카닷컴 회원님들 아 정말로 너무 감사해요. 야 근데 이거 언제 다시요?
많이 셨어.
아니 근데 아니 이거 분리는 되긴 분리는 되는데 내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아니 이렇게 해놓고 한번 쉬려고 하는데 난 왜냐면 분리를 먼저 해야 되니까.
네. 형님 10개씩 이렇게 20개씩 해야죠.
왜냐면은 아, 또 짜증내는 거야?
아니
야, 이거 올려, 꼭 올려. 너 지금 몇 살인데 형한테 짜증을 내는 거야 지금? 왜 나하고 십몇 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근데 사회 친구는 그렇게 막 나이를 다 따지면 안 돼요. 그럼 친구가 안 돼요.
미치겠네. 나 회갑 때 네 아들 입학해 이 사람아.
이게 다 금이면
더러워.
어디다 올려놔. 저희가 돈 이렇게 돈을 한 30분가량 이렇게 돈을 이렇게 정리를 했더니 손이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이거 봐봐, 봐봐. 이렇게.
이게 이제 돈을 저희가 다 셌는데 제가 이제 기부한 사람으로서 제안을 하나 할게요.
그래 그래.
대충 어림잡아서 이거를 얼마인지 제일 못 맞추는 사람이 10,000원 기부하기.
오케이.
오케이.
콜, 콜.
그러면은 이 돈이 만약에 내가 10만 원이다. 그러면 이게 11만 원이었을 때 12만 원이다 그러면 당신이 내는 거고 13만 원 네가 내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우리 라이브로 찍어야 되니까 자, 나이 순으로 하자. 어린애부터. 자, 그러면 나부터 할까?
아니죠? 제가 기부자인데 전 마지막에 이제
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콜, 콜.
당신부터 해봐.
나부터? 아, 그러면
대충 이게 다 합친 거 1,000원짜리, 5천짜리.
이거 다 합친 거지?
응.
대략 봤을 때 한 13만 원.
13만 원?
13만 원.
나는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18만 5천 원.
18만 5천 원?
자, 13만 원, 18만 5천 원. 너는?
그래도 조금 더 제가 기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응.
네.
25만 원.
오케이.
25만 원이었어요. 25만 원. 25. 난 딱 중간이네. 내가 원래 별로 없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돈을 쉬어야 되니까 잠깐만 있어봐. 10,000원. 자, 일단 10,000원. 했는데 다, 여, 일곱. 이게 뭐야? 얼마니 이게 얼마라는 거야? 글자 뭐라고 했네?
100원짜리만 16만 7천 원.
벌써 그러면 팀장님이 <laughs>
자,
16만 7천 원이지?
네.
자, 100원짜리가 16만 7천 원, 저거다 50원짜리가 5,400원, 10원짜리가 1,740원, 5원짜리 19만 2,500원, 지폐 31,000원. 자, 여기 한번 두들겨 보자. 자, 지폐 먼저 할게요. 31,000원 플러스 19만 2,500원, 맞죠? 플러스 1,740원, 플러스 5,400원, 플러스 16만 7,000원. 오우, 40만 원이야.
와, 30, 40만 원.
이게
이야.
39만 7,640원을 우리 김성태 씨 이름으로 저 황명호 씨한테 잘 전달하겠습니다. 아니요!
야.
여기서 아니죠.
야.
박수가 아니라 10,000원 기부하니까 플러스 10,000원을 하면은 자, 정확하게 40만 7,640원은 40만 7,640원은 우리 김성태 씨 이름으로 제가 황명호 씨한테
10,000원 기부하셔야죠. 10,000원. 와.
10,000원은 내 이름으로 해라.
기부를 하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엄청 많네.
자, 너 놓고 이것만 묶어. 나머지는 안 묶어. 아, 이거 묶어야지. 이거는 저희가 월요일날 말고요. 월요일날은 대충 휴일이니까 화요일날 황미호 씨한테 잘 전달하겠습니다. 정확하게 40만 7,640원인데 야, 오차가 생길 수 있을까? 어? 오차가? 나 찍지 마.
있겠죠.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보여? 아, 자, 이렇게 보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보이지. 보여? 이게 이 친구가 블로그를 하거든요. 잡종화숙을 하고 네이버에 아마 들어가면은 파워블로그니까 아실 거예요.
뭘 간단하게 얘기해.
두앤고 만세! 두앤고 만세!
만세! 만세!
두앤고는 저기 아니 지금 구독자 300만 명?
영원하라!
아니 무슨 소리예요?
400만, 400명. 예, 두앤고 구독 좀 해주세요. 400명입니다 지금. 아까 402명?
아니 그게 아니에요. 저 이거 했는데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요.
응. 아, 하세요. 예.
아 이제 제 배가른 제 이거 그동안 모았던 이 저금통을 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이 정도 지금 돈이 될 줄 몰랐어요.
자. 응. 안 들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형 이거 진짜 은행 가져가야 돼요.
와. 오늘 가져갈 거야. 오늘 가져갈 거야.
아니, 저도 이거 지금까지 모아봤는데 저도 제가 이렇게 많이 모은 줄 몰랐어요, 솔직하게.
제가 직접 가져갈게요. 예. 아, 대단하다.
근데 저도 막상 이게 까서 지금 세어보니까 지금 30만 원이 넘는 거의 40만 원 돈 되는 이게 돈이 됐는데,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어느 정도 돈이 됐는데 이게 좀 어떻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조금씩 도와주셔서 이게 큰 돈이 돼서 많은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39만 7,640원.
저는 그래서 오늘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손은 이렇게 지금 많이 까만데 마음은 뜨거워집니다. 자, 악수 한번 뜨거워. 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태 군은 지금 아이 하나 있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2년 됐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으니까 동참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그 6월 2일까지가 아마 그 뉴욕시 그 청와대 청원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그 네이버 아이디라든지 뭐 페이스북 아이디 뭐 여러 가지 하고 네 가지를 할 수, 네 명 한 번에 네 번을 그 청원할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신경 써가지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자,
아! 그리고 이거 약속 하나 했는데 저금통 하나 새로 사주시기로 했어요.
아, 그건 제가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제일 좋은 걸로 제가 이런 저 퀄리티가 아닌 고 퀄리티로 내가 고퀄로 내가 사줘. 이게 너무 작다 이거. 두 방이 이거 <laughs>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